박서진, 한일톱텐쇼 5회 연속 접수, 신동엽 내가 기다려온 최고의 무대, 극찬, 방송 시청률 수직 상승 이유는? 지난주, 화려한 네온이 반짝이는 서울 상암 스테이지. 카메라 리허설용 레드라이트가 꺼지기도 전에 객석은 이미 일어서 있었습니다. 이유는 아주 단순했습니다. 별표 별표 오늘의 특별 게스트, 박서진. 별표 별표이라는 사회자의 한마디가 공연장 산소 농도를 확 바꿔놓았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한일합동 톱텐쇼는 관록 많은 베테랑들도 미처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메인 세트가 여전히 분주히 돌아가고 있는데도 관객들의 환호는 스피커 체크 단계부터 페스티벌급 데시벨을 찍었습니다. 누군가는 데뷔 10년차 아이돌 커리어 하이라이트 같다고 감탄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이 정도 열기는 월드투어 파이널에서나 느껴질 법하다는 말로 분위기를 요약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일어난 일들은 단순한 결과나 대성공 같은 단어로는 충분히 설명되지 않았습니다. 무대가 시작된 직후부터 종료까지 정확히 22분 45초 동안 박서진은 오롯이 5곡으로만 한 편의 서사를 엮어냈고 그 서사 속에는 그의 삶, 그의 땀, 그리고 그의 미래가 압축돼 있었습니다. 고급스러운 반칙의 미학, 장르를 뒤흔든 박서진표 트로트. 첫 곡의 전주가 흘러나오자 그는 여느 트로트 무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현란한 LED 배경을 뒤로하고 거의 어두움에 가까운 조명 아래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자연스레 귀를 먼저 열었고 첫 어택이 시작되자마자 묵직한 저음이 무대를 뚫고 나왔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주는 익숙함이 아닌 어딘지 모를 블루스의 건조함과 소울 발라드의 따뜻함이 한꺼번에 몰려와 귓속을 두드렸습니다. 바로 그 1분 30초가 관객의 호흡을 가다듬게 만들었고 오늘 무대는 단순히 신나는 트로트 잔치가 아니라 박서진이라는 인간의 내밀한 스포트라이트가 되겠구나 하는 예감이 객석 사이를 번개처럼 스쳤습니다. 노래가 클라이맥스로 치닫는 순간 드럼 필이 한번 크게 터졌고 그 즉시 무대 전면 스크린에는 빗줄기가 쏟아지는 듯한 애니메이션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빗줄기 그래픽 사이로 빛나는 그의 실루엣은 우리가 알고 있던 트로트의 문법에 고급스러운 반칙을 가했습니다. 두 번째 곡으로 넘어가는 인터뷰에서 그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턴테이블 스크래치 소리와 전자 바이올린 루프가 이어졌고 관객들은 전원 숨을 들이마신 채 다음 소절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12비트 힙합 리듬이 깔린 상태에서 정통 트로트 창법으로 후렴을 뚫고 나오자 객석은 일제히 함성 대신 폭소를 터뜨렸습니다. 이렇게 장르를 비틀어도 괜찮나 라는 유쾌한 충격이었고 동시에 역시 박서진이라는 확신으로 변주됐습니다.
신동엽은 나중에 녹화 분량에서 내가 기다리던 무대 중 가장 완벽했다고 말했는데 사실 그 완벽은 기술적인 완성도라기보다는 예측 불가능한 창작 욕망이 한계 없이 폭주한 결과였습니다. 노래 끝을 끊어 먹는 듯한 독특한 호흡. 다음 마디 첫음을 비브라토 없이 정확히 내려찍는 박자감. 그리고 1초도 비어있지 않은 손짓, 눈빛, 어깨 각도까지 그가 앙상블 전체를 지휘하는 듯한 포스를 풍기자 무대 뒤 관람 속에 있던 다른 아티스트들도 벌떡 일어나 박수를 쳤습니다. 꿰맨 감동, 미발표곡으로 청중의 영혼을 울리다. 세 번째 곡은 팬들 사이에서 비밀 트랙으로 불리던 미발표 곡이었습니다. 댄서들이 잠시 무대를 비우자 그는 핀 조명 하나만 받으며 고요하게 시작했습니다. 첫 가사가 끝나기도 전에 객석 곳곳에서 미묘한 훌쩍임이 들렸고 중반을 지나자 눈을 붉힌 관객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그는 늘 트로트는 기쁨의 음악이자 눈물의 음악이라고 말해왔지만 그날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 그 이상이었습니다. 다리를 가볍게 떨며 마이크를 두 손으로 감싸쥔 채 한치의 흔들림 없는 성량으로 감정을 쌓아 올리는 모습은 마치 스트라디바리우스 현을 켜듯 섬세하게 느껴졌습니다. 음 하나하나가 마음을 배반하지 않고 뒤음을 독촉하지도 않은 채 서서히 객석과 만났습니다. 객석에선 흔히 찢었다는 힙한 표현을 쓰지만 그날 박서진은 곡을 찢은 게 아니라 꿰맸습니다. 청중 각자의 흩어진 감성을 하나의 실로 꿰어 공명시킨 셈입니다. 네 번째 곡에 들어서자 무드가 180도 바뀌었습니다. 도입부에 깔린 라틴 퍼커션과 세컨드 기타가 관객의 허리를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박서진은 재빨리 무대 전면으로 이동해 한 박자 두 박자 리듬을 탭댄스로 밟았습니다. 트로트의 꺾기 창법이 살짝살짝 드러날 때마다 관객들은 돌아가네 하며 미리 호흡을 맞췄고 후렴부 빠라빠라빠라 스캣 파트에선 거의 떼창이 터졌습니다. 다섯 곡 모두가 결국 한 편의 스토리로 이어진다는 사실은 마지막 곡 엔딩에서 완전히 드러났습니다. 피날레는 전통 가요 풍곡의 락 사운드를 얹은 하이브리드 넘버였고 그는 그 어느 때보다 힘있는 발성으로 파워풀하게 밀어붙였습니다. 보컬이 최고조에 치달을 때 무대 위 LED는 거대한 일출 이미지를 비추었고 조명이 순식간에 화이트아웃되자 현장 스태프조차 끝난 건가 하고 헷갈렸다고 합니다. 그만큼 엔딩 타이밍이 압도적이었고 박서진은 마지막 박자를 동시에 힘껏 끊어내며 객석을 향해 단 한 번 고개 숙여 인사했습니다. 그 인사에 담긴 숨결마저 곡의 일부로 느껴졌다는 후문입니다. 팬덤이 만든 기적, 박서진 22분 기적 해시태그 열풍. 무대가 끝나고도 여진은 계속됐습니다. 녹화가 끝나자마자 SNS에는 별표 별표 샵사인 박서진 22분 기적 별표 별표이라는 해시태그가 불길처럼 번졌고 새벽 2시가 채 되기 전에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팬들은 그가 부른 미공개 곡의 한 줄 가사를 여러 버전으로 옮겨 적으며 해석 전쟁을 시작했고, 인스타그램 릴스에는 대기실 찍힘이 방금 올라왔어요 라는 알림과 함께 실시간 regram을 탔습니다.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는 5곡 연속 플레이리스트가 올라오는가 하면 유튜브 커뮤니티는 이걸 위해 4K 60프레임 초 세팅을 다시 했다는 영상 기술자들의 뒷이야기도 등장했습니다. 흥미로운 건 단순 열광이 아니라 그의 무대가 남긴 정교한 잔향을 팬들이 직접 분해하고 재조립하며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예능 출연자 신동엽도 라이브가 끝난 뒤 제작진에게 오늘 녹화 좀 더 길어도 되겠는데 라며 즉석으로 분량 연장을 제안했을 정도라니 방송계 관행마저 뒤흔든 셈입니다. 콘텐츠 철학과 몰입의 힘, 22분 45초에 숨겨진 비밀. 박서진의 성공 방정식을 들여다보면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늘 기본기였습니다. 그는 데뷔 초부터 한 달에 한 번씩 폐활량 트레이닝을 겸한 등산 루틴을 유지해왔고 콘서트 직전에는 하루 길게는 6시간씩 꾸준히 노래했습니다. 특히 혀 스트레칭과 복근 호흡으로 유명한 그의 보컬 워밍업 영상은 이미 보컬 지망생들 사이에서 필수 레퍼런스로 공유됩니다. 하지만 그에게 연습이란 단순히 음정 박자 맞추기가 아니라 곡을 연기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연습 영상에는 대사 같은 노랫말 주석이 빼곡히 적혀 있고 그는 본인이 출연하는 공연을 정극이라 부릅니다. 한 곡마다 주인공이 다르고 노래마다 재현해야 할 시공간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2분짜리 setlist를 위해 그는 한 달 동안 장르별 스포트라이트 각도, 안무 동선, 그리고 호흡 포인트까지 스토리보드로 분해해 봅니다. 무대를 미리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한 뒤 그 안에서 길을 잃어버릴 여지를 없애는 것이 그의 연출 철학입니다. 이번 무대가 특별한 또 다른 이유는 5곡이라는 숫자입니다. 보통 방송용 무대라면 한두 곡이 일반적이고 추가곡은 앵코어나 메들리 형식으로 짧게 이어 붙입니다. 하지만 박서진은 5곡을 풀 버전으로 선보였습니다. 시간상의 제약이 있는 TV 무대에서 22분 45초를 확보한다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를 가능케 한 건 방송사 PD의 과감한 편성도 있었지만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건 그 시간도 아깝지 않을 만큼 몰입시킬 수 있다는 박서진의 확신이었습니다. 제작진은 리허설에서 정상 압도. 게스트 무대임에도 메인 무대보다 임팩트라는 고심 끝에 편집을 포기했는데 결과적으로 시청률 곡선은 내내 상승 곡선을 그렸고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까지 채널 고정률은 93%를 기록했습니다. 박서진 효과, 산업을 재편하는 아티스트의 힘. 광고주들 또한 실시간으로 웃었습니다.
방송 직후 그의 이름을 검색한 네이버 수치는 평일 대비 1200% 폭등했고 출연 다음 날 저녁 소속사로는 면도기, 아이스크림, 패션 브랜드 등 프롬 top tier 광고주의 섭외 메일이 빗발쳤습니다. 음악적 도전만큼 그는 팬 커뮤니티와의 교감에도 공을 들입니다. 예컨대 이번 녹화 전날 팬카페에 무대에서 어떤 장르를 듣고 싶으세요? 라는 설문 링크를 올렸습니다. 그는 가장 많이 득표한 곡을 setlist 네 번째로 배치했을 뿐만 아니라 가사를 팬 아트 스타일로 그래픽화해 LED 스크린에 띄웠습니다. 팬들은 내가 고른 곡이 무대에서 살아 움직이는 걸 봤다는 감동을 공유했고 그 감동이 곧 영상 클립, 팬캠으로 이어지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이처럼 그는 자신과 팬 사이의 관계 이상의 것을 만듭니다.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투표, 실시간 Q&A, 곡별 이모지 챌린지, 그리고 사전 소원 적기 같은 자잘한 이벤트도 빼놓지 않는데 이러한 쌍방향 구조가 결국 파급력을 수직 상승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박서진의 여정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는 앞선 인터뷰에서 트로트라는 언어로 얼마나 많은 세계를 열어 보여줄 수 있을지 시험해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처럼 이번 무대를 통해 그는 이미 트로트를 넘어 퓨전, 락, 발라드, 라틴까지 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장르 간의 경계를 너무나 자연스럽게 넘나들어 장르라는 단어가 무색해진 순간조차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그를 트로트계의 카멜레온이라 불렀고 또 다른 누군가는 겉은 트로트, 속은 장르 파괴자라고 농담했지만 사실 이 모든 수식은 그가 앞으로 얼마나 더 큰 실험을 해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다는 시장의 암시이기도 합니다. 결국 한일합동 톱텐쇼에서의 22분 45초는 아티스트 박서진에게 기회의 모노폴리 판이 됐습니다. 단 5곡으로 구축한 하나의 쇼트 시네마가 관객과 시청자를 단숨에 매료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그 파장은 방송사, 광고주, 팬덤, 심지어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영감을 주었습니다. 방송계는 박서진 효과를 연구 중이고 트로트를 넘어 다른 장르 뮤지션들도 5곡 풀 버전을 밀어붙이면 우리도 해낼 수 있을까 라며 자신들의 setlist를 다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누군가의 열정과 진정성이 때론 산업의 관습을 재편한다는 사실. 그 증거가 바로 지난 주말 상암 무대에서 실시간으로 증명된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밤을 정리한 한 기자의 멘트를 빌려봅니다. 우리는 흔히 한국의 힘을 말하곤 한다. 그런데 오늘 박서진은 5곡으로 한 편의 장편 소설을 써 내려갔다. 그리고 소설의 마침표를 찍은 뒤 조용히 사라졌지만 페이지는 계속 넘어가고 있다. 22분 45초. 숫자로 환산하면 그저 짧은 순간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은 무대 위 한 가수가 꿈을 이루는 데 걸린 3650일, 그리고 또 다른 1만 시간의 연습을 품고 있었습니다. 팬들은 이제 그의 다음 행보를 기다리며 유튜브 알림을 켜두고 다음 스트리밍 라이브 예약 버튼 위에 마우스를 얹습니다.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라는 박서진의 목소리가 조명이 꺼진 텅 빈 스튜디오를 여전히 울립니다. 그리고 그 메아리 속에서 우리는 직감합니다. 그가 열어젖힌 새로운 트로트의 지평이 앞으로 얼마나 더 넓어질지 그 끝은 아마도 아직 아무도 못 봤을 것입니다. 비밀 트랙의 눈물샘 자극, 곡을 찢은 게 아니라 꿰었다. 세 번째 곡은 팬들 사이에서 별표 별표 비밀 트랙 별표 별표로 불리던 미발표 곡이었다. 댄서들이 잠시 무대를 비우자 그는 핀 조명 하나만 받으며 고요하게 시작했다. 첫 가사가 끝나기도 전에 객석 곳곳에서 미묘한 훌쩍임이 들렸고 중반을 지나자 눈을 붉힌 관객이 점점 많아졌다. 그는 늘 트로트는 기쁨의 음악이자 눈물의 음악이라고 말해왔지만 그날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주가 아니었다. 다리를 가볍게 떨며 마이크를 두 손으로 감싸쥔 채 한치의 흔들림 없는 선율로 감정을 쌓아 올리는 모습은 마치 스트라디바리우스 현을 켜듯 섬세하게 느껴졌다. 음 하나하나가 압음을 배반하지 않고 뒷음을 독촉하지도 않은 채 서서히 객석과 만났다. 객석에선 흔히 찢었다는 힙한 표현을 쓰지만 그날 박서진은 곡을 찢은 게 아니라 꿰었다. 청중 각자의 흩어진 예술을 하나의 실로 꿰어 공명시킨 셈이다. 라틴 퍼커션의 반전, 다섯 곡이 이어진 한 편의 스토리. 네 번째 곡에 들어서자 무드가 180도 바뀌었다. 도입부에 깔린 라틴 퍼커션과 세컨드 기타가 관객의 허리를 들썩이게 만들었다. 박서진은 재빨리 무대 전면으로 이동해 한 박자 두 박자 리듬을 탭댄스로 밟았다. 트로트의 꺾기 창법이 살짝살짝 드러날 때마다 관객들은 돌아간다 하며 미리 호흡을 맞췄고 후렴구 빠라빠라빠라 스캣 파트에서는 거의 떼창이 터졌다. 다섯 곡 모두가 결국 한 편의 스토리로 이어진다는 사실은 마지막 곡 엔딩에서 완전히 드러났다. 피날레는 전통가요 평조개락 사운드를 얹은 하이브리드 넘버였고 그는 그 어느 때보다 힘있는 발성으로 파워풀하게 밀어붙였다. 보컬이 최고조로 치달을 때 무대 위 LED는 거대한 일출 이미지를 비추었고 조명이 순식간에 화이트아웃되자 현장 스태프조차 끝난 건가 하고 헷갈렸다고 한다. 그만큼 엔딩 타이밍이 압도적이었고 박서진은 마지막 박자를 동시에 힘껏 끊어내며 객석을 향해 단 한 번 고개 숙여 인사했다. 그 인사에 담긴 숨결마저 공연의 일부로 느껴졌다는 후문이다.
22분 기적의 파급력, 시청률 폭등, 광고 러브콜 쇄도. 무대가 끝나고도 여진은 계속됐다. 녹화가 끝나자마자 SNS에는 #박서진 22분 기적이라는 해시태그가 불길처럼 번졌고 새벽 2시가 채 되기 전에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1위를 차지했다. 팬들은 그가 부른 미공개 곡의 한 줄 가사를 여러 버전으로 옮겨 적으며 해석 전쟁을 시작했고 인스타그램 릴스에는 대기실 직캠이 방금 올라왔어요 라는 알림과 함께 실시간 regram을 탔다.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는 5곡 연속 플레이리스트가 올라오는가 하면 유튜브 커뮤니티는 이걸 위해 4K 60프레임 초 세팅을 다시 했다는 영상 기술자들의 뒷이야기도 등장했다. 흥미로운 건 단순 열광이 아니라 그의 무대가 남긴 정교한 잔향을 팬들이 직접 분해하고 재조립하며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었다는 점이다. 예능 출연자 신동엽도 라이브가 끝난 뒤 제작진에게 오늘 녹화 좀 더 길어도 되겠는데 라며 즉석으로 분량 연장을 제안했을 정도라니 방송계 관행마저 뒤흔든 셈이다. 기본기와 연출 철학, 3650일의 땀, 1만 시간의 연습. 박서진의 성공 방정식을 들여다보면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늘 기본기였다. 그는 데뷔 초부터 한 달에 한 번씩 폐활량 트레이닝을 겸한 등산 루틴을 유지해왔고 콘서트 직전에는 하루 길게는 6시간씩 꾸준히 노래했다. 특히 혀 스트레칭과 복근 호흡으로 유명한 그의 보컬 워밍업 영상은 이미 보컬 지망생들 사이에서 필수 레퍼런스로 공유된다. 하지만 그에게 연습이란 단순히 음정 박자 맞추기가 아니라 별표 별표 곡을 연기하는 과정 별표 별표이기도 하다. 실제로 연습 영상에는 대사 같은 노랫말 주석이 빼곡히 적혀 있고 그는 본인이 출연하는 공연을 정극이라 부른다. 한 곡마다 주인공이 다르고 노래마다 재현해야 할 시공간이 다르기 때문이다. 그래서 22분짜리 setlist를 위해 그는 한 달 동안 장르별 스포트라이트 각도, 안무 동선, 그리고 호흡 포인트까지 스토리보드로 분해해본다. 무대를 미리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한 뒤 그 안에서 길을 잃어버릴 여지를 없애는 것이 그의 연출 철학이다. 22분 45초의 불가능을 가능케 하다 몰입의 확신과 편성 파격. 이번 무대가 특별한 또 다른 이유는 5곡이라는 숫자다. 보통 방송용 무대라면 한두 곡이 일반적이고 추가 곡은 앙코르나 메들리 형식으로 짧게 이어 붙인다. 하지만 박서진은 5곡을 풀 버전으로 선보였다. 시간상의 제약이 있는 TV 무대에서 22분 45초를 확보한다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 이를 가능케 한 건 방송사 PD의 과감한 편성도